어디가? 에어컨 전망대 갔다 가야지. 언니 어디 갔어? 언니 벌써 갔나? 저기 언니. 어, 언니 저기 온다. 아, 개버랜드 먼저 갔다 오는구나. 월이 왜? 보라야, 얼른 와. 보라 왜? 나 안 오니까 또, 또 오나 하고 와보는 거야? 아, 개버랜드에 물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음, 얼른 가봅시다. 보라, 아, 그 월이야, 월이 마. 와, 물 많다. 아, 심바가 그립다. 근데 심바 안 돼요. 아직 그게 상처가 나 있어서. 어, 보라다. 보라 언제 왔어? 보라야, 천천히 천천히 기다려줘봐. 보라 덥지? 보라 많이 덥지? 한번 보여줘. 어? 보라 많이 덥지? 어서. 보라야, 구정물 먹지 말고 <laughs> 한번 보여줘, 시원하게. 여기 한방탕에 들어갈래? 야, 이 한약이 됐네, 한약이 됐어. 야야야, 아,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한약이야 이거는. 한약. 어, 먹지 마, 먹지 마. 아씨, 물을 안 갖고 왔네 내가. 아, 저거 먹지 마 이거. 아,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보라, 한번 보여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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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에이, 말도 잘 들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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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잡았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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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한약물을 퍼보니까 낙엽이 시커매서 시커멓게 보이지 물은 깨끗하네. 보라, 보라, 한번 보여줘. 미꾸라지 잡으려고. 자, 이거, 야, 이제, 이제 숨, 숨 좀 돌렸냐? 이거 간식 한번 먹어봐. 자, 보라, 간식 한번 먹어봐. 어, 먹네, 먹네. 아이고, 맛있어. 아이, 맛있어라.
월이 이놈의 새끼 어디로 갔어 또. 야, 다 파냈다. 다 퍼냈어. 아유, 어디 갔니 월이하고. 아우 더워. 아우 더워. 야, 다 파냈다. 내일 비 많이 온다니까 이제 맑은 물을 받을 수 있겠어. 어. 월이야! <laughs> 시키지도 않았는데, 아이고 참. 참나무, 참나무 썩은데. 아이고 참. 월이야! 얘네 어디 갔어? 어우, 모기 엄청 많다 여기. 야, 진짜 개더럽다 너. 와. 월이! 다니야! 이 산에 다니는 개들은 주기적으로 예, 회충하고 원충약 먹어야 돼요. 에, 흙탕물이고 뭐고 막 먹어서 먹어야 돼. 비벼. 아이, 오줌 싸고 비벼 그럼. 야, 진짜 더럽다. 야. 월이야! 월이! 월이! 얼른 와, 가자! 왔다. 월이 왔다. 너 어디 갔었어? 빨리빨리 다니랬지? 어? 언니 미안해. 고라니가 쫓아, 쫓아, 고라니가 도망가서 쫓아갔다 왔어. 아이고, 흙탕물. 월이 팬들하고 보라 팬들 뭐라 하겠다.
월이야 가자. 월이 가자. 보라 가자. 이제 가자. 응. 보라 이거 간식 하나 더 줄까? 자, 보라 이리 와. 간식 하나 더 먹어. 응, 그렇지. 월이도 이리 와. 간식 하나 먹어. 월이. 월이 힘들어. 월이 힘들어. 못 먹어. 이러면 이 상태에서 못 먹어. 응. 아, 보라 또 줘? 알았어, 또, 또 줄게. 응. 조금씩 잘라줘야 돼. 그렇지. 너 먹을 수 있겠어? 아, 그래도 줘봐. 어. 먹는 건 자신 있어요. 어. <laughs> 그래도 한번 줘보세요. 자. <laughs> 저걸 들고 가네. <laughs> 안 넘어가니까 <laughs> 물에 타서 먹으려거나. 물 말아 먹으려고? 아닌데. 쟤 들고 가다 떨어뜨렸나 본데. 가자, 월이 가자. 이리 와. 월이 얼른 와. 가자. 가서 깨끗한 물 먹어. 여기서 먹지 마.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이 언니 어디로 갔나? 또, 또 집에 가 있는 거 아니야? 하하, 이 언니 참 이거. 이 지피에스가 없어지니까 아주 불편하구만. 월이, 월이 먹을 수 있겠어 그래도? 자, 한번 먹어봐. 야, 암만 숨차도 먹는구나. 먹는 거 떨어뜨렸어. 다시 주워서 먹었네, 먹었네. 자, 자, 그러면 이 부 끝. 우리 가자. 이제 가면서 삼 부.